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제목은 돌아온 외국인 팔만전자 복귀했다. 아무 일도 없었나? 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외국인이 오랜만에 많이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지수도 많이 오르고 삼성전자도 팔만 원대 회복했습니다. 그러면 지난 블랙 먼데이는 아무 일도 아니었나 그런 의구심이 드네요. 음, 결국은 외국인 선물 옵션 게임의 장난이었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무튼 아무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좀 시간이 지나 보면 판명이 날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아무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시간을 지내보는 것도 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시황 파악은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지수 보고 금리, 환율, 유가, 음, 그리고 코스피 수급, 어, 외국인이 중요하죠. 그리고 주요 종목 삼성전자부터 이제 쭉 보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선물 옵션 포지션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어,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이것도 한 단계 내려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캔들이 블랙 먼데이 캔들이 엄청나게 한번 떨어졌는데 그 뒤로 또 급반등을 해가지고 지금은 기준선 근처에 사실 좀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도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급반등, 급발락 이후에 또 급반등. 사실 이게 지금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려면, 어, 기준선을 한번 딛고, 딛고 다시 반등하는 게 좋은데 어디까지 지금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이 됐어요. 다시. 지금 알에스아이는 지금 골든크로스 만들어냈고 오십 근처에 오기는 왔습니다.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한번 빨간색 기준선까지는 한번 접혀야 되지 않느냐. 쌍바닥을 짚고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 올라가니까 음, 그렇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어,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뭐 사실 전저점 근처가 이천칠백오니까 사실 저항선 근처에 놨는데 이게 뭐 멈춘다고 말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어, 외국인이 어떻게 운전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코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코스닥도 지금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지금 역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이 급격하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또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이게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역배열되어 있어서 이게 한번 접혀야 이 전환선이 기준선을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 시키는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되는데 멈출 줄을 모르고 가고 있으니까 내려갈 때도 예측 불가고 올라갈 때도 지금 예측 불가로 되고 있습니다. 그냥 뭐 올라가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포지션에 있으면 그대로 지켜보는 게 맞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보니까 마찬가지예요. 나스닥도 구름대 하락 전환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하락했지만 하락세로 전환했죠. 역전되면서. 근데 지금 반등이 계속 나오면서 기준선도 그냥 꿰뚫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하면 곧 뭐 이렇게 전고점에 닿을 기세인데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밀어붙인다면. 그런데 보통 정상적으로는 구름대 밑으로 내려갔다가 반등을 하면 이렇게 어, 기준선을 사실은 기준선 근처에서 좀 머뭇거리긴 해야 돼요. 머뭇거리거나 아니면 기준선을 돌파했더라도 다시 한번 기준선에 되돌아오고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 뭐 파죽지세로 뭐 전고점도 돌파하고 좀 그렇죠. 이 주가가 예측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승세니까 상승을 즐겨야죠. 뭐. 국고채 십 년물 채권 가격입니다. 이게 지금 채권 가격이 지난번에 음, 상당히 급등과 급락을 한번 했어요. 그 뒤로는 채권 가격이 지금 안정을 찾았습니다. 무슨 얘기냐? 금리가 더 이상 이제 움직이지 않는 방향으로 지금 박스권 비슷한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좀 안정되어 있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그러면 오히려 금리가 이제는 채권 금리가 오르는 것보다는 좀 내리는 쪽으로, 그러면 채권 금리가, 아, 그렇죠. 내리는 쪽보다 오르는 쪽으로, 그러니까 금리가 오르는 쪽이란 얘기는 어, 경기 침체가 그만큼 심하지 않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지금 흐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채권 금리가 안정이 되면서 지금 급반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지금은, 어, 지금 안정이 돼 있어요. 안정이 돼 있는데 또 좀 의아한 점은 지금 하락 안정이 돼 있는 추세예요. 지금 뒤꿈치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하락 안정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지금까지 패턴이랑은 다, 사뭇 다릅니다. 코스피 오를 때, 어, 원달러 환율이 올랐는데 지금은 코스피가 반등하고 있는데 원달러 환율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표가 도움이 안 되는 의아스러운 상황입니다. 급, 급변동하는 시장이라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음, 유가는 지금 그래, 그, 유가는 그나마 지금 박스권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이번에 또 급반등을 하면서 이게 치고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냥 갑자기 또 멈춰가지고 구름대를 통과를 못했습니다. 구름대 상단을 통과 못하고 다시 내려왔어요. 그러면 유가는 에, 상승하는 건 아닌 거죠. 상승하는 거 아니면 사실 물가는 안정되는 쪽으로 되는 겁니다. 이제 유가가 너무 심하게 또 떨어지면 또 경기 침체라고 그래서 위험해지니까 적당한 가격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지금은 적당한 가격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지수 급반등과 좀 박자를 같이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코스피 종합 지표를 한번 볼게요. 엘알에스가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완벽하게 올라오고 있고, 알에스, 알스퀘어드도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는 지금 오십 근처까지 올라왔어요. 엠에이씨디 oscillator 양 자랐고, 뭐 이쯤 되면 어, 전고점 이천구백, 이천구백까지 뭐 금방 또 되돌아올 것 같은 분위기예요. Stochastic도 모두 지금 골든 크로스고, 그렇지만 이제 단기가 상당히 많이 과열이 되긴 했어요. 그래서 조금 조정이 stochastic, stochastic상 보면 조정이 나올 때는 좀 됐습니다. 어, 장기 stochastic golden cross 만들었으니까 음, 조정 없이 가면 조금 머리 아픕니다. 매수도 못하고 조정이 나오기를 조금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 외국인이 많이 팔았었는데 오랜만에 많이 샀어요. 오래간만에 많이 샀고 그런 측면에서 지수가 급반등했는데 저 뭐 외국인이 샀다 팔았다 하니까 이것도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요. 그러면 캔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코스피 종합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 지난달에 칠월달에 꼭지 캔들은 나왔고 이번 달에 지금 이게 캔들이 중요한데 음봉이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이번 달 아직 지금 팔월 십육일인데 그럼 이 주가 남았는데 이 주 동안 이게 다 음봉을 다 없애버릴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어, 근데 뭐 거래는 아직 뭐 그렇게 썩 나오고 있진 않은데 캔들 차트 주봉을 볼게요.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지금 꼭지 캔들 나오고 사 주 조정 받고 지금 사 주째부터 반등하기 시작해서 이 갭을 다 메꿔놨어요. 이백일선, 이백 주선 이탈해서 걱정했는데 뭐 일단 오 주선이 음, 이십 주선, 이백 주선 이탈하고 있긴 한데 이, 이 정도 기세라면 바로 되돌릴 기세인데 다음 주에 음, 다 되돌려 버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지금 뭐 거래량은 뭐 아주 작진 않아요. 거래도 붙고 있기 때문에 음, 다음 주에 다 되돌릴 기세인데 이번 주에는 사실 거래량이 적긴 했네요. 이번 주 끝났죠. 아, 이번 주에 거래량이 작긴 했습니다. 제가 착각을 했네요. 예, 그러면 캔들 차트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 하락할 때 거래에 비해서 뭐 반등 거래가 작은 건 사실입니다. 반등 거래니까 좀 작은 건데 오늘 같은 기세라면 뭐 금방 삼천 가고 오천 가고 이럴 것 같은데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좀 정상적으로 이게 접히는, 그렇죠. 쌍바닥 만드는 그런 게 나오고 이제 반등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반등을 했네요. 외바닥으로 V자 반등을 했습니다. 어쨌든 음, 매수를 하실 분들은 좀 접히는 걸 좀 기다려야 돼요. 결국은 접힙니다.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볼게요. 종목들이 움직임이 어땠는지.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구름대가 하락으로 전환했어요. 그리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로 지금 기준선까지 일단 회복해 놨습니다. 그러면 반등할 만큼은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반락도 나올 때가 됐는데 뭐 월요일날 봐야죠. 발, 반락이 나올 때가 됐는데 저는 반락이 나올 거라고 보는데 이 기세대로라면 뭐 반락 없이 그냥 구만 원까지도 갈 기세인데 그렇게 하면 주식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서 반락은 나와야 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반등 목표치 지금 이십만 원 선, 음, 기준선까지 반등을 했어요. 제대로 반등을 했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음, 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이게 반등이기 때문에 반락이 나왔다가 뭐 이렇게, 어, 돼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분위기는 모르죠. 뭐. 계속 치고 올라가서 고점을 돌파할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가 지금 기준선 위로 캔들을 올려놨네요. 그래서 지금 현대차도 반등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반등이 제대로 나왔고, 이렇게 되면 구름대 상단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반락이 있더라도 구름대 상단까지는 갈 수 있지 않나. 기아입니다. 기아는 현대차보다 확실히 약하네요. 그래도 전환선은 회복시켜 놨습니다. 반면에 금융주는 좀 주춤했어요. 금융주가 케이비금융은 그냥 구름대 밖에 있는데 음봉으로 좀 쉬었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지금 데드크로스 나면서 쉬었고, 보험주도 쉬었어요. 삼성화재는 여전히 구름대 하단에 있습니다. 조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그래도 상승세를 이어갔네요. 구름대 밖에서 음, 상승세를 이어갔어요. 삼성물산은 기준선에서 막혔습니다. 기준선에 막혀서 꼬리 달고 밀렸고, 그러면 기준선과 전환선 사이에 지금 있습니다. 조정세가 지속된다고 봐야죠. 삼성물산. 한국전력은 여전히 음, 하락하는 구름대 아래에 이평선들 하락하고 있고, 이평선 근처에 캔들이 있습니다. 조정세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이제, 음, 쌍봉 만들고 약간 횡보 비슷한 걸음을 보이면서 지금 전환선하고, 어, 기준선이 역배열되고 있긴 해요. 지금 근데 아직은 캔들 자체가 전환선이 있는데 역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조정이 이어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알에스아이도 지금 상승 전환에 실패했네요. 삼성중공업이 전환선과 기준선 점점 더 벌어지고 있으면서 그 사이에 캔들을 두고 있습니다. 조정하고 있어요. 알에스아이가 지금 곧 잘못하면 침체권에 들어갈 것 같아요.
크래프톤이 급등한 뒤로 그냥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래프톤이, 어, 아직 뭐 상승세 유지하고 있는 거죠. 쉬고 있는 거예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전환선은 아직 안 깨고 지키고 있습니다. 아, 알에스아이가 지금 오십 근처로 내려왔죠. 그래서 조정인데, 음, 그렇죠. 지금 전환선이 아직 안 깨졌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오일선이 깨졌다면 단기 대응을 할 수도 있겠죠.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도 지금, 어, 박스권에 있습니다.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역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뭐 약간 조정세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도 구름대 위에 있긴 합니다. 카카오는 여전히 모든 이평선 역배열되어 있고 캔들도 그 아래에 있었어요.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네이버도 마찬가지네요. 네이버도 양봉, 음봉 플러스이긴 하지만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뒤꿈치 구름대, 빨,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캔들 전부 다 역배열되어 있어요. 과매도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차전지는, 어, 이차전지도 역배열되어 있고, 근데 이제 잠깐 반등이 나오긴 했어요. 전환선 위로 캔들을 올려놨습니다. 아직은 이차전지가, 어, 삼성 SDI 블랙먼데이 캔들을 아직 극복을 못했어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금 기준선에서 밀렸네요. 기준선에서 밀렸고, 그래서 현대건설도, 음, 역배열되어 있고 그냥 전환선 근처에 캔들이 머물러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다시 떨어지고 있고, GS건설도 쌍봉 비슷한 걸 만들어 놨고, 지금, 어, 이평선들은 정배열되어 있지만 지금은 계속 음봉이 터지면서 알에스아이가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정을 염두에 둬야 되겠다. LIG넥스원 여전히 기준선하고 검정색 사이에, 아, 지금 있습니다. 현대로템만, 현대로템하고 유일하게 지금 상승세에 있는 종목이죠. 현대로템하고, 어, 그렇죠. 크래프톤 상승세에 있고, 조선주는 상승 끄트머리에서 조정받고 있고, 차하고 반도체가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반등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예, 저는 뭐 물량을 조금 줄이는 것도 맞다, 뭐 그런 생각은 드는데, 어, 이번 기세로서는 이런 말을 하기도 겁나네요. 계속 올라갈까봐 겁나, 겁이 날 정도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음, 외국인들의 선물 옵션 포지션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외국인들 보니까 칠월 십일, 그렇죠. 칠월 중순부터 선물 계속 팔고 있었는데 중간에 한번 샀다가 지금은, 어, 유월 십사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 이만 계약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제는, 어, 삼천 계약 정도 팔았다가, 어제가 아니죠. 그제죠. 오늘은 바로 도로 되샀습니다. 삼천 계약 되사서 그냥 그 정도 레벨 마이너스 이만 정도 수준 유지하고 있고, 선물보다는 옵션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옵션은 그렇죠. 옵션이 팔월 십이일부터 봐야 되죠. 아, 팔월 십이일. 칠월 십이일이 아니고 팔월 십이일이 아니고 팔월 구일이네요. 팔월 구일부터 보니까 콜옵션이 지금 오늘 좀 샀습니다. 삼천 계약 정도 사서 만 오천이 됐고, 그러면 뭐 비슷한 수준이 됐고, 그 다음에 풋옵션 볼게요. 풋옵션도 삼천 계약 정도 샀네요. 어제 오천오백이었는데 오늘 팔천구백. 이러면 좀 헷갈리는데, 음, 선물은 어쨌든 마이너스 이만 계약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콜옵션과 풋옵션도 비슷한 수준이고, 어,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어, 그렇죠. 반등장이 아닌가 싶고요. 외국인이 반등에 제동을 걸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좀 봐야죠. 예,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